디트워크로.
다음 암수 넘어가서 쓸게요.
네, 넘어가서 써주세요. 터진데 안전. 자, 무력화 조금 하고 빠집시다. 자, 막힐 만큼 좀만 더 집중해서. 자, 빠질게요. 길로틴 조심하시고, 큰 거 온다. 큰 거 아직 안 갔다. Good, 좋아요. 오케이.
호크니 암수요. 건슬님 암수요.
던졌어요?
뒤조심, 옆조심. 터진데 안전.
아이고.
썼어요?
네, 뒤에서 딜. 자, 셋이다 이난나 쓸게요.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보라줄 빠르게 와주세요. 오케이, 무력화.
암수 던져놨어요.
네. 자, 촉수. 촉수 잡아야 합니다. 잡았고. 자, 일리아칸 딜 할게요.
찐무 창설님이요.
카운터 못해요.
다섯 시 똥 지워주세요. Good. 쳤어요.
나이스.
Good. 링팀님 나이스. 찍고 안으로. 자기 자리 갑시다. 내부 너무 잘해주신다.
아이고. 위, 위, 위. 이거, 이거, 이거. 육각이요.
네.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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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위에요.
아래. 아래 지나간 다음에 갈 거예요. 나머지 분들은 뭐냐 올라 딜하셔도 돼요. 아직 암수 던지지 마시고. 누구 차례죠?
님이요?
저요?
기공.
아, 기공님 오케이 확인.
어, 던지셨어요.
오케이, 지금 던 잘했어요. 삼겹살 만나 차면 써드릴 거예요. 카운터. Good.
나이스.
만나가 아직 안 찼어요. 이번에 딜 잘 밀었다. 이제 쓸게요.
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
뒤조심. 자, 낙인 확인하시고 검정색 시계 방향 살짝 떨어져서 돌 거예요. 자, 다른 분들 딜하시고 우리는 딜 안 해도 돼요. 또 시계 방향 돌 겁니다. 일리아칸 시계 방향으로. 오케이, good, 좋아요. 딜하세요 이제. 내부쿨 뒤에 딱 붙으세요. 이거 내부쿨은 좀 그래. 억울해 이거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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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여섯 시 딱 붙으세요.
이거 라타님 암수예요.
네, 여기 붙었고
음.
뒤로 이동. 암수 던졌고 딜하세요. 지진 뒤로.
지진이에요.
레이저. 어제 방금 누군가 되게 위험했던 것 같은데.
어, 잡혔어요. 이거 호크님 암수 던져주세요.
레이저 빔. 레이저 빔.
암수 던졌어요.
네.
네.
Guillotine 조심하세요. 가로로 올 겁니다. 위아래로 피하세요. 뒤조심. 자, 파란색 모이세요. 레이저 잘 빼셨고. 레이저 한 번 더.
암수 던져놨어요.
네. 레이저 빔. 삼겹살. 찐무. 암수 누구죠?
어,
창수님 먼저.
오케이, good.
던졌어요.
네.
내부 몇 스택이세요? 레이저 조심하시고 열한 시 똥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내부 이, 오케이 확인. 지진 밖으로. 두 번이에요. 크게. 한 번 더 찍어요. Good. 자, 가운데 이동. 뭐 할지 한번 봅시다.
해골이요?
오케이, 해골 피하기. 잘 피하세요. 이거 맞으면 스택 많이 쌓입니다. 링팅 잘 피하세요. <laughs> 자, 레이저 조심. 어디 갔어? 또 가운데네? 자, 이거 샵, 샵.
샵이요.
자, 쫄 먼저 잡을게요. 슬라임 잡아주시고, 오케이, good. 빨간색 멀어지세요. 멀어지세요. 오케이, good. 괜찮아요.
마타님이 암수예요.
저요?
네.
던졌어요. Guillotine, guillotine, guillotine. 위로 올라갑니다. 뒤조심, good.
어우, 씨.
내부 창수님 들어가셨죠?
네.
네, good. 찍고 찍고 안으로. 레이저.
선생님 암수요?
Guillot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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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illotine. 이제 내부에서 나오셔도 돼요.
네.
오케이. 자, 열두 시 모이십시다. 끝났어. 자, 조금만 집중해요. 조금만. 뭐야, 나 멈췄어. 어우, 어, 됐다고. 깜짝이야, 씨. 자, 무조건 뒤로. 딜은 천천히 해도 돼요. 우리 시간 아직 많이 남았어. 암수 이제 안, 안 던질게요.
네.
암수 던지지 마요. 일단 암수 아껴요. 일단 디트 암수 끝났거든요?
선생님까지 암수 없을 거예요.
음. 자, 일단 무조건 백으로. 자, 백으로 이동. 먼저 이동. 먼저 이동. 돌아요. 돌 거예요. 돌 거예요. 돌아요. 죽지마. 아이고, 한번 가셨다. 먼저 이동. 먼저 이동. 먼저 이동. 얼마 안 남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줄만 더. 한 줄만 더. 웨이. 후. 자, 조금만 집중할게요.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나.
자, 처음에 뒤로 뒤로 이동. 자, 웜 생기신 분 확인하시고, 오케이, 거기다 깔아주세요. 이거 제가 부술게요. 잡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딜. 무력화 하시면서 딜. 왼쪽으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가운데 뭐냐 피하고. 오케이, 다시 오른쪽 딜. 왼쪽으로. 계속 왼쪽 딜. 오케이, 오른쪽 부파, 오른쪽 부파, 오른쪽 부파. 오케이, good.
나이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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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여기다 깔아주세요. 다시 이거 저거 디트님 부숴주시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꼭지점 붙고 good. 오른쪽 딜. 왼쪽으로 왼쪽. 이거 부숴도 돼요. 자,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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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저거 촉수 부수고 오른쪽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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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여기다 깔 거예요. 웜. 웜 확인하시고 왼쪽으로. 자, 여기 들어갈 거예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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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시 방향 요거. 하나 둘 셋 지금. 저거 아무거나 아무나 한 명 부숴주면 돼요. 저거 촉수. 일어나지 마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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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계속 여기서 딜. 팔꿈치 뒤로 팔꿈치 뒤로. 이제 배신자 나와요. 팔꿈치 뒤로 오세요. 포지션 정확하게 잡아주셔야 합니다. 자, 양쪽으로. 자, 배신자 먼저 처단할게요. 오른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오케이, 배신자 다 잡았어요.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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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웜 여기다 깔 거예요. 저거 뭐냐 아무나 부수세요. 이거 촉수. 아이고, 웜 이거 이거 절대 밟으면 안 돼요. 가운데로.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만 집중. 다시 가운데로.
음, 왼쪽 팔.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오케이, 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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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파. Good, 좋아요.
나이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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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웜 아무데나 깔아, 일곱 시나 다섯 시 아무데나 깔아주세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노란색 절대 밟으면 안 돼요. 일리아칸 머리 확인. 팔 조심. Good. 가운데로. 이거 밟으면 안 돼요. 자, 오른쪽으로. 오케이, 그대로 다시. 세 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만 집중, 조금만 집중. 일리아칸 머리 확인하시고. 팔 조심. 끝났어. 됐어, 일단
아이고.
팔로 붙어요. 일단 계속 팔 딜. 계속 여기서 딜. 계속, 계속 여기서 딜. 오케이, 암수 끝 확인. 아, 기둥 뭐야?
저 암수 하나 있어요.
오케이. 자, 계속 여기서 딜. 계속 여기서 딜. 뒤에 누가 잡혔네요, 저거. 자, 뭐냐? 일곱 시로 갈게. 일곱 시, 일곱 시. 지금 바로 들어와요. 바로 들어와.
나이스.
좋아요. 자, 계속 딜. 오른쪽으로. 팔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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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자, 배신자 나와요. 세 명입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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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웜 잘 깔아주셔야 돼요. 웜. 저거 아무나 부수세요. 아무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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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터지면 시정, 터질 때 시정. 배신자 터질 때 시정. Good. 여기 조심.
계속 여기서 딜. 계속 딜. 삼 부파 나오면 광복해도 깰 수 있어요. 자, 삼 부파. 가운데 부파. 가운데 부파. 가운데 무조건 부파. 오케이, 깼다. 고생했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진짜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긴장 놓지 마! 긴장 놓지. 오, 여섯 줄, 여섯 줄 까야 돼. 여섯 줄 까야 돼. 여섯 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섯 줄 깔 수 있어요. 끝! 고생했어. 이제
나이스!
나이스.
살아, 살아. 살면 돼, 살면 돼, 살면 돼, 살면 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막트 버프다! 씨!
마트에 진짜 뭐가 있어.
이게 막트 버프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이겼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더보기, 더보기, 더보기. 와, 엠빈 먹었다.
아.
<laughs> 아, 여러분들이 다 잘해주셔가지고 깰 수 있었던 거예요. 다 더보기들 하세요.